안녕하세요, 고핑입니다. 자, 오늘은 요즘 장이 왜 어려운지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자, 일단 한 시간 봉으로 좀 봅시다. 자, 요즘 장이 왜 어렵냐면 내가 방향성이나 어, 그런 거를 잘 잡더라도 속임수가 너무 많아요. 어, 쉽게 말하면 저번 주에 제가 한 뭐 육십이, 뭐 육십삼, 뭐 요 정도에서 박스권이라고 했는데, 결과론적으로 보면 여기가 요렇게 이제 박스권이거든요. 그래서 육십이 구간, 그 다음에 육십일 구간, 요 박스권은 맞아요. 근데 이 박스권이 맞지만 이렇게 돌파 무빙이 나오면서 페이크를 주는 겁니다, 시장에. 이런 돌파 무빙. 이런 돌파 무빙 나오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 여기서 오른 척 하다가 다시 떨어지겠다. 여기서 오른 척 하다가, 아, 다시. 자, 이 돌파 무빙 나오면 여기 떨어지는, 떨어지는 척, 아니, 떨어졌기 때문에 오르는 척 하다가 다시 떨어지겠지. 요렇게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위에 올라서 사, 살짝 저항 맞다가 다시 올라가겠지. 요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여기서 잡으면 다 물리죠. 여기서 잡으면 다 물리죠. 결국 애초에 관점 자체는 어 나는 박스권이니까 육십사 되면 손절할래. 예를 들어서 육십사 되면 손절할래. 대신 나는 육십이에서 육십삼 점 구까지 박스권으로 내 육십이 근처에 있으면 롱 잡고 육십삼 점 구 근처에 있으면 숏을 잡겠다. 이게 맞는데도 이런 무빙, 이런 급진적인 무빙이 나오니까 못 버티는 거예요. 그래서 분할 매수, 그 다음에 비중을 좀 적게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백 비트 잡으면 차트 계속 보고 있어야 되지 배고프더라도 밥 먹으러 나가질 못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영 점 일 비트 잡았다고 해봐요. 잡아놓고 뭐 떨어지면 떨어지겠지, 오르면 오르겠지 하면서 밥 먹으러 갈 수 있단 말이에요. 라면을 먹던. 그래서 비중을 좀 줄이고 결국은 또 원점, 저 밑에서도 떨어진 척 하다 또 원점, 이 계속 반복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방향성을 잘 잡았더라도 이런 속임수 무빙이 지금 많아요, 시장에.
이게 이제 차트가 이미 완성돼서 그렇지 여기까지 끊어서 보면 어, 이렇게 올라가는데 떨어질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사람 심리상. 그러니까 심리전에서 계속 말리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제 롱 잡고 예, 예를 들어서 여기서 롱 잡았어요. 여기 올라가면 아, 비트 더 올라간다고 홀딩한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이까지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one-way장 때 수익을 보던 분 그냥 무조건 기다려가지고 나는 무조건 오를 거다 라고 생각하고 one-way장에서 수익 보는 사람들이 다 나가리 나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은 조금 칼자루를 짧게 쥐고 줄 때 어, 익절을 해서 수익을 보는 게 가장 좀 안전하고요. 크게 못 먹더라도. 당분간은 제가 봤을 때는 박스권인 것 같은데 또 시장이 어느 방향으로 튈지 모르니까 좀 조심해서 해야 되고, 요런 속임수 무빙 따라 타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런 이 뭐라고 해야 되지, 미친 듯이 갑자기, 그러니까 미친 듯이 갑자기 떨어진다라는 거는 많이 오르고 떨어지는 것보다 순식간에 내리고 순식간에 올린다라는 거예요. 요거 때문에 요런 무빙들이 중간중간 섞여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매매하기가 힘들어 하는 부분들이고, 좀 내가 길게 보고 하고 싶다고 하면 다른 거 보시지 마시고 요거 네 시간 봉만 보시고 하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애초에 봤던 관점, 원칙 이럴수록 더 지켜야 되고, 그 다음에 그 관점이 흔들리지 않을 정도의 비중만 지금은 진입을 하는 게 맞습니다. 손해를 안 보면 결국 수익은 생기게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장에는 박스권이라는, 당분간은 한 일 주에서 이 주 정도는 박스권이라는 과정하에 매매를 하되, 요런 속임수 물량, 요런 이제 속임수 무빙을 한번 당하면 마인드가 어떻게 변하냐면, 내가 만약에 롱이 물렸어요. 그럼 또 저번처럼 올려주겠지. 이러다가 큰 사건 사고가 난단 말이에요. 큰 사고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애초에 더 떨어지든 오르든 내가 여기서 익절해야지 생각했던 구간에서는 꼭 익절, 그 다음에 손절 구간은 더 중요하게 좀 관리를 하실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예, 장이 어려워요.
그리고 비중도 좀 줄이고. 그래서 요즘 장이 요렇게 헷갈리게 많이 움직이니까 항상 조심하셔가지고 천천히 매매하세요. 하루에 한 번 해도 되고 두 번 해도 되니까 매매를 너무 말, 많이 하려고 하지 마시고 좀 천천히 하실 필요가 있다. 네. 그래서 요즘 장 어려우니까 현물은 상관없어요. 현, 현물은 결국 수익으로 나오게 되고 현, 현물은 결국 원점이에요. 네, 그래서 손해볼 게 없어요, 현물은. 자, 그래서 조금 선물하시는 분들은 요거 속임수 무빙이 있으니까 내 관점 자체가 이 무빙 때문에 내 관점이 맞는데도 불구하고 이 무빙 때문에 틀려버릴 수가 있으니까 이 관점을 바꾸지 않을 정도의 멘탈 유지를 할 수 있는 어, 수량을 좀 작게 잡아가지고 물타는 형식 혹은 불타는 형식으로 운영한다고 가정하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요렇게 해서 어, 요즘 장이 어려운 이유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